<laughs> 따라고 와요.
올리고 있어.
우리 스타벅스 엄마랑 왔는데요. 제가 좋아하는 대청점. 엄마가 좋아하는, 엄마 스버거면 꼭 드시는 뭐냐면 자몽 honey black tea를 먹고, 저는 소이 라떼. 이거는 당근에서 별 쿠폰 8개짜리 사서 먹었어요. 먹는 거예요. 이렇게 대청동이 엄마랑 와서 사람 구경하고, 여기 꽃도 있고, 비가 오늘 와줘서 감사한데 비가 너무 조금 왔다.
조금 좀 와야지.
아, 비 좀 와야 되는데.
다른 거 맞아야 돼. 요즘 밖에.
그렇죠. 저는 카스테라를 좋아하지 않지만 엄마가 좋아하기 때문에 이걸 했고요. 저는 주로 베이글. 어쨌든 이렇게 먹겠습니다. 얘는 5분 정도 우렸다 먹으면 좋다고 해서 저희 지금 대기합니다. 저기 이거 맛있게 티를 드시고 엄마 좋아하는 카스테라를 드시고.
아이고, 따님하고 이거 놀러 오니까 이렇게 여기 스타벅스 오고 나 혼자는 올 일이 없어요. <laughs> 좋네요.
<laughs> 맛있게 마시고 우리 엄마랑 또 얘기하고 그러겠습니다. 저는 내일 서울 올라가거든요. 아쉽다.
섭섭네요, 섭섭. 저 이따 와야 되는데,
항상 항상 갈 때는 서운합니다.
혼자 저 있어도 되는데.
일단 뭐 저는 맛있게 먹읍시다.
저기 힘들도 말고.
어.